시앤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사다난했던 새해가 가고 희망찬 새로운 봄해가 돌아옵니다. 동네 간음함 산신각에서 시를 읽어드릴까 합니다. 좋은 날이 올 거야. 세상살이에 근심 걱정이 없을 수 있나. 괴로움과 어려움을 이겨내 이기며 세상을 살아가야지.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몸에 병이 없을 수 있나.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지. 모든 일은 쉽게 되는 일이 없어. 어려움 속에서 보람을 찾아야지. 궂은 날이 지나가면 좋은 날이 올 거야. 우리 모두 행복할 거야. 근심 걱정 털어버리고 크게 한번 웃어봐. 아하하하하. 세상살이에 억울함이 없을 수 있나. 그 억울함을 참고 참으며 세상을 살아가야지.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이익을 분에 넘치게 하지 말아야지. 큰 욕심을 버리고 작은 이익에서 행복을 찾아야지. 고생 끝에 낙이 오네. 좋은 날이 올 거야. 우리 모두 즐거울 거야. 근심 걱정 털어버리고 크게 한번 웃어봐. 아하하하하하. 시앤티 가족 여러분, 새 희망찬 새해를 맞이해서 가정에 행복하고 화목하고 앞으로 좋은 날이 늘 가득하기를 기원하면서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나요. 나무 석가모니불.